우리는 중독의 묶임과 속박으로부터 회복해가는 데 있어서 우리 안에 있는 수치심과 두려움 등의 여러 감정적 뿌리들을 다루어가는 것이 필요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많은 감정들을 만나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느껴지는 감정들에 대해서 우리는 그것을 언어화하는 것이 필요하며 그 감정들을 밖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것은 회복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처를 입어 슬프고 힘들고 괴로울 때 생기는 많은 감정들은 다른 누군가가 발생시킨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내적인 두려움과 그 신념에서부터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상처받고 버림받았던 우리의 내면 아이는 항상 자신이 잘못할까봐 하는 그 안에 두려움이 있죠. 왜냐하면 자기가 잘못해서 거부당했기에 그런 생각이 무의식에 쌓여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내면에 있는 수많은 감정들은 그 고통에 대한 두려움으로 인해서 우리의 자아를 더욱 감추고 보호하고자 하는 몸부림이 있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오랫동안 저장되어 있던 감정의 보따리들을 풀어놓는 것은 현재의 나로서 살 수 있게 되는 시작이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감정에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며 감정은 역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있는 감정들에 대해 느끼는 것을 차단하지 않고 수용함으로 존중하기 시작할 때 지난 시간에 있었던 그 외상의 상처와 그 아픔을 다루어가는 특별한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정을 들여다봄으로써 우리의 고통을 바라보기 시작해야 합니다. 고통을 피하고 자신을 지킬 생각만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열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고통에 마음을 여는 것은 큰 용기와 모험이 필요한데 우리가 회복을 위한 모험의 여정을 선택할 때 비로소 우리에게 있는 정서적으로 자라지 못한 그 아이가 수치와 두려움을 거두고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사랑과 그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 찬 감정들로서 우리를 채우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4절에 우리의 모든 환난, 즉 우리의 모든 고통 중에 우리를 위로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을 바라보는 그러한 또 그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의 위로가 함께할 것입니다. 이사야 55장 12절 말씀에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작은 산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들의 모든 나무가 손바닥을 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될 때 누리게 되는 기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 슬픔과 눌림, 불안함을 가지고 나아갔는데 이제는 기쁨과 평안을 가지고 나아가며 이전에는 산과 언덕이 짓누르는 것 같았는데 이제는 노래하는 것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에게 있던 그 중독의 묶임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과 같은 것이며 그 포로되었던 속박된 삶에서부터 해방되어 자유케 될 때에는 우리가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